그렇게 해도 돼요?
어.
완전 물거리죠.
이거는 건막이 다 저기 돼 있잖아.
응, 응.
그러니까 물기가 안 들어가지. 이 껍질이 있잖아. 그러니까 이건 씻어.
나중에 다 벗겨내요.
어. 요거는 이게 막이 있어 이렇게.
음.
이게 뭐 이게 통행 그게 있어 이게.
그러니까 여기 다 이게 혈관이 있, 있었을 거 아니에요.
봐봐. 이게 뭐야? 저때 이거 가는 거? 허파.
허파예요? 어, 맞네.
허파잖아.
모양은 맞네.
허파. 응. 여기서 이게 보면은 이렇게 피 그 덩어리가 응고된 게 있잖아.
음. 음. 음.
그래서 이 안에 이렇게 씻어주는 게 좋아.
어, 진짜네.
응고돼 갖고 이렇게 깨끗했잖아. 근데 다른 애들 이렇게 잘라진 데에서 씻으면 안 돼.
음, 그러니까 지금 딱 아예 막이 딱 돼 있고.
응. 지금은 이게 막이 있어가지고
근데 심장이 여기 엄청 딱딱하잖아요, 기름이. 어.
기름이 이게 이제 여기가 이제 얘를 보호하잖아. 신장을 보호해야 돼.
음, 음,
기름으로 해서 얘가 완충 역할을 하지. 큰 건 큰 건데 얘 기름 떼내고 오면은 이게 좀, 조금 더 짧아져.
음.